안녕하세요, 소미입니다. 함수에 이어서 오늘은 조건문에 대해 알아볼게요. 먼저 조건문의 정의를 알아보면 특정 조건에 따라 프로그램이 다르게 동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로그인한 사용자에게만 보여줄 화면이 있을 수 있겠고, 다크 모드를 끄거나 켜는 것과 같은 설정도 조건문으로 할 수 있습니다. 풍부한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조건문은 꼭 필요한데요. 조건문에서 꼭 알아야 하는 개념은 불린이라는 데이터 타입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다뤘는데 아직 안 보셨다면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불린은 참과 거짓, 즉 true와 false 이 두 개가 다라고 했죠. 조건문은 이 불린 값이 true인지 false인지에 따라 코드가 실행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서 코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조건문은 if로 시작합니다. 그 다음 괄호 안에는 true나 false 이 두 가지 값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중괄호 안에는 괄호 안의 값이 true인 경우 실행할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. 그러니까 이 괄호 안의 값이 true인 경우만 코드가 실행되고요. 만약 false인 경우는 실행되지 않습니다. 이 조건문은 괄호 안에 true가 있으니까 이 코드가 실행되겠네요. 그리고 이 코드는 false가 들어있으니까 실행되지 않을 거예요. 콘솔 탭을 보면 true만 찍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실제로 조건문에 이렇게 true나 false를 넣을 일은 없을 거예요. 결과가 true나 false로 나올 수 있는 조건식이 들어가겠죠. 이건 개념을 직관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보여드린 거지만 조건식을 넣고 그 결과가 true일지 false일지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 우리가 javascript 해석기가 되어야 하는 거죠. 실제로 조건식이 들어가는 예시를 살펴볼게요. 시험을 본다고 가정했을 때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을 주는 코드를 조건문으로 만들어 볼게요. 조건식을 보면 스코어는 실제 받은 점수가 될 거예요. 이 점수가 육십 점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, 즉 육십 점 이상일 때 이 중괄호 안에 코드가 실행될 거예요. 합격했다는 코드를 여기에 적어주면 되겠죠. 지금 스코어 변수에 팔십을 넣어주었기 때문에 이 조건식은 참이 돼서 중괄호 안에 코드가 실행될 거예요. 콘솔 탭에 패스가 찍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스코어 값이 육십보다 작으면 콘솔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습니다. 자바스크립트는 이 괄호 안의 값이 false이기 때문에 중괄호 안의 코드를 실행하지 않습니다. 만약 스코어 값이 육십이라면 짠! 패스 값이 찍힙니다. 육십 이상, 그러니까 크거나 같을 때의 경우이기 때문에 육십에 딱 걸쳐서 이 코드가 실행되는 거죠. true일 때만 합격을 알려도 되지만 한 가지 조건을 더 넣어서 불합격일 때도 알려야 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
if문 뒤에 else라는 키워드를 작성해주고 if문의 조건식이 성립하지 않을 경우 실행할 코드를 작성해줍니다. 이전에는 true일 경우에만 코드를 실행했는데 else를 추가하면 if문의 중괄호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을 때 else의 이 부분이 실행되는 거죠. 조건식이 true여서 이 중괄호 안에 코드가 실행됐다면 else의 코드는 실행되지 않습니다. Else는 조건문의 가장 마지막에 써줘야 하는데요. If의 조건이 성립하지 않았을 때 자바스크립트는 else로 넘어가서 처리를 하기 때문입니다. 이 경우처럼 값이 참일 때뿐만 아니라 거짓일 때도 처리해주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. 조금 더 들어가서 else if라는 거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이렇게 조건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때 사용하는데요. 이건 점수에 따라 등급을 나누는 코드입니다. 자바스크립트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나하나 뜯어볼게요. 여기 if가 있네요. 조건문이 시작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조건식을 보니까 스코어 값이 구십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 코드가 실행될 거예요. 스코어 값은 육십이니까 이 조건식은 성립하지 않습니다. 이 코드는 무시할 거예요. 그 다음인 else if로 넘어갑니다. 우리가 배운 else와 if의 개념을 합친 것인데요. Else는 이전 if 구문이 실행되지 않았을 때 처리된다고 했고 if는 조건식이 참일 때 실행된다고 했습니다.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건데요. 이 if 구문이 false여서 이 다음으로 넘어오게 됩니다. 이 조건식에선 스코어 값이 팔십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참이라고 보는데 이것도 성립되지 않아서 그 다음 else if로 넘어갈 거예요. 여기에서도 조건식을 계산해 보는데 false이기 때문에 그 다음 else로 넘어갑니다. Else는 앞에 모든 if 구문이 실행되지 않았을 때 실행된다고 했습니다. 최종적으로 이 코드가 실행될 거예요. 여기 D 학점으로 찍힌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스코어의 값을 바꿔볼게요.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. 스코어 값이 구십 이상인 경우 참이니까 이 코드는 실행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죠. 그 다음 조건문을 보니까 여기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. 그럼 이 코드가 실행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이 식에선 칠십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참으로 보기 때문에 이 코드가 실행될 거예요. 이 조건문은 참을 만났기 때문에 더 이상 다음 코드를 보지 않고 이 블록을 빠져나와서 끝이 납니다. 최종적으로 이 조건문에서는 이 코드가 실행돼서 콘솔 탭에 C 학점을 찍어주고 끝이 납니다.
그 다음으로 알아볼 건 삼항 연산자입니다. 삼항 연산자는 if else문을 더 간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. 삼항 연산자를 쓰면 가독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. 기본 문법을 살펴볼게요. 맨 처음 판별할 조건식을 써주고 조건이 true인 경우 value 일이 실행되고 조건이 false인 경우 value 이가 실행됩니다. if 키워드를 쓰는 대신 물음표를 쓴다고 해서 물음표 연산자라고도 하고요. 조건이 첫 번째 항, 그리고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 이렇게 총 세 개의 항이 있다고 해서 삼항 연산자라고 많이 합니다. 아까 작성했던 이 코드를 삼항 연산자로 바꿔볼게요. 맨 처음 조건식을 써주고요. 그 다음 물음표, 그리고 참일 경우 이 부분이 되겠죠. 그 다음 땡땡을 해주고 false일 경우에 실행할 코드를 작성해주면 됩니다. 그럼 스코어 값이 육십보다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실행됩니다. 패스로 찍힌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프로그래밍에서 반복과 중복을 싫어한다고 했죠? 이 두 가지 실행 코드를 봤을 때 다른 부분이 텍스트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축약할 수도 있습니다. 삼항 연산자를 console log 안에 바로 써줬습니다. 코드는 훨씬 더 간결해졌죠? 결과는 패스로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처음 작성했던 if else문과 비교하면 삼항 연산자가 한 줄로 작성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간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배워볼 개념은 비교 연산자입니다. 비교 연산자란 어떠한 값이 서로 같은지 다른지 혹은 큰지 작은지 등을 판단하는 연산자입니다. 여기서 스코어 값이 몇 점 이상인지 비교했었죠. 이 괄호 안의 부분을 우리는 비교 연산자라고 합니다. 비교 연산자의 결과값은 true 아니면 false로 나옵니다. 조건문을 쓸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입니다. 어릴 때 수학에서 배운 개념과 많은 부분 같기 때문에 어렵진 않아요. 수학에서는 x와 y 값이 같다고 할 때 이렇게 equal 이라는 부등호 하나를 써주죠. 하지만 자바스크립트에서 이 등호는 변수의 값을 넣어줄 때 사용합니다. 비교 연산자와 아예 다른 개념입니다. 자바스크립트에서 같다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써줍니다. 하나는 같다의 뜻이고 하나는 정확히 같다라는 뜻인데요. 이 두 개의 차이점은 좀 더 엄격하게 비교해준다는 것입니다. 보통은 이렇게 등호 세 개를 쓰는 걸 추천합니다. 엄격하게 비교한다는 걸 예를 들어 볼게요.
숫자 일과 문자열 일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등호를 두 개만 써주면 true로 인식을 하고요. 등호를 세 개 써주면 false로 인식합니다. 달라진 건 등호의 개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세 개를 쓰면 데이터 타입까지 비교해서 더 엄격한 비교가 가능합니다. 자바스크립트는 좋게 말하면 유연한 언어이고 나쁘게 말하면 허술한 언어입니다. 등호 두 개로 비교하면 당장은 코드가 제대로 실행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나중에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교 연산자를 사용할 땐 엄격하게 체크하는 걸 추천합니다. 이것만 이해하시면 다른 것들은 우리가 다 아는 개념이에요. 같다는 배워봤고 equal 등호 앞에 느낌표를 붙이면 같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. 여기서도 똑같이 타입까지 비교해 주느냐 차이입니다. 이 등호는 왼쪽 항이 더 크다라는 뜻이고 왼쪽 항이 크거나 같다, 왼쪽 항이 작다, 왼쪽 항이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입니다. 수학 시간에 다 배웠던 개념이죠. 비교 연산자를 이해하면 조건문을 더 풍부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배워볼 건 자바스크립트에서 false로 간주되는 것들입니다. 자바스크립트에서는 boolean 타입이 아니지만 false로 간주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이건 자바스크립트의 독특한 특성 때문이기도 한데요. 이것들을 알고 있으면 조건문을 쓰거나 읽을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는 숫자 영이고 그 다음은 빈 문자열, 그리고 null과 undefined가 있습니다. 코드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. 변수 체크의 데이터 타입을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변수 앞에 느낌표 두 개를 붙이면 boolean 타입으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결과값을 보면 false로 나옵니다. 숫자 영은 자바스크립트에서 false로 간주된다는 뜻이죠. 그럼 나머지 것들도 확인해 볼게요. 네 가지 모두 false로 찍혔습니다. 조건문을 작성할 때 괄호 안에는 true와 false 값만 들어갈 수 있다고 했죠. 이것들을 활용해서 조건문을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결과를 확인해 보면 true가 찍혀 있는데요. 이 체크의 결과값은 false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는 실행되지 않을 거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else의 코드가 실행된 겁니다. 이게 유용할 때를 생각해보면 사용자의 입력값을 받아서 빈 문자열이거나 유효하지 않은 값일 때 에러를 띄울 수 있겠죠. 굳이 비교 연산자를 사용해서 false인지 비교하지 않아도 되니까요. 그리고 다른 사람의 코드를 이해할 때도 유용할 겁니다. 이렇게 오늘은 조건문에 대해 배워봤습니다. 조건문은 프로그래밍에서 중요한 부분이에요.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파이썬, 자바 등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 존재하는 개념이기 때문인데요.
문법만 다를 뿐이지 개념은 모두 똑같습니다. 중요한 핵심 개념인 만큼 쉽고 간결하게 전하려고 나름의 노력을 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어요. 헷갈리셨던 분께는 확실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고, 원래 알고 계신 분들께는 한 번 더 기초를 짚고 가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선 객체와 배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